이재명이 급한가 봅니다.
무엇보다 이 사법개혁에 대한 법원장들의 우려가 좀 커 보입니다.
그렇습니다. 이게 말이 사법개혁이지 너무나 위험하다. 이유가 이재명 대통령이 얘기를 한 것이 입법, 행정, 사법이 있지만 사법이 가장 아래에 있다. 왜냐하면 국민이 가장 위에 있고 그 밑에 이제 선출 권력인 이제 입법 그리고 본인 대통령 이제 선출 권력이잖아요. 행정이 있고 그 밑에 그 권한 안에서 그 사법이 있다. 이러면서 예, 그렇습니다.
사법이 입법을 앞설 수 없다.
그래서 사법을 가장 이제 밑에 두고 있습니다. 이게 과연 무엇을 의미할까요? 이게 사법은 사실 독립권이 지켜져야 됩니다. 그런데 재판까지도 민주당에서 좌지우지하겠다. 이 사법권이 권력의 시녀가 되게 만드는 그런 부분의 위험천만한 그런 발상을 이제 밖으로 꺼낸 겁니다. 국민이 그렇게 모든 권력을 다 하라고, 그러니까 사법까지, 그러니까 재판까지 하라고 국민이 이런 권력을 준 것이 아닌데 이재명 대통령의 이런 발언, 이거 민주주의 아니고 전체주의적인 그런 사고여서 상당히 위험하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.